아름답고 낭만적인 항구 도시 목포. 다들 어디까지 즐겨보셨나요? 목포를 더 깊고 더 진하게 즐기고 싶다면 지금부터 주목! 항구의 역사를 찾아, 목포의 추억을 찾아 구석구석 둘러보고 느끼는 여행. 낭만 가득한 목포의 매력을 파헤쳐보는 시간, 지금 시작해볼까요? 낭만 가득한 목포 여행, 그 첫 번째 여정은 목포 여행의 필수 코스 유달산에서 시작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발자취가 서려있는 노적봉을 품고 많은 이들을 반기는 목포의 상징 유달산.
앞으로는 푸른 바다가 펼쳐지고 뒤로는 든든한 산이 있는 이곳, 낭만적인 항구도시, 그중에서도 목포의 노적봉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포하면 항구나 바다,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생각하는데요. 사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목포 각 동네마다 숨겨진 이야기가 가득하고 골목골목마다 매력이 가득하다고 하는데요. 목포의 진정한 여행 고수가 되고 싶으신 분들, 오늘 저를 따라오세요. 진정한 목포 여행이 펼쳐집니다. 지금부터 함께 가시죠.
목포를 진정으로 느끼고 즐기고 싶은 자들을 위한 안성맞춤 목포 여행. 일단 목포를 대표하는 산, 해발 이백이십팔 미터 유달산부터 오르는 우리 박은혜 리포터. 산 중턱인 유성각에 오르자 목포 시내는 물론 고요하고 아늑한 목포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데요.
와, 드디어 유달산에 올라왔습니다. 이곳에 올라와 보니까 경치가 정말 한눈에 쫙 펼쳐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유성각에서 올라서 보면 목포항에 입출항하는 선박들, 그다음에 목포 시가지가 또 한눈에 다 보여요.
네. 음.
그다음에 저 멀리 영산호, 그다음에 다도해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최대의 전망대이기도 합니다.
아.
네, 유달산은 해발 이백이십팔 미터에 그리 높지 않은 산이지만 많은 시민들이 시내 한복판에 있으니까 쉽게 올라올 수 있고, 또 이게 여-, 유달산이 어떤 역사와 문화, 그다음에 목포 시민이 애향이잖아요.
음. 네. 어.
그렇듯이 뭐 노래, 춤, 시 이런 모든 것들이 이 유달산에서 형성되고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어요.
자고로 유달산에 오르지 않으면 목포 여행은 하나마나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목포 그 자체인 유달산. 수많은 세월 목포의 지난 날들을 지켜봤을 유달산 자락엔 사연 깊은 동네들이 많은데요.
그중 유달산 기슭에 안겨있는 동네, 층층기암 유달산 자락을 깎아 만든 바위 위에 다닥다닥 집들이 모여있는 온금동. 따뜻한 햇볕이 비치는 온금동은 바다를 터전으로 살아온 어민들이 이룬 마을로 한땐 고깃배와 뱃사람들로 북적였던 곳인데요. 볕이 잘 들어 다순구미라 부르기도 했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네. 이곳이 바로 온금동인데, 아니 근데 뒤쪽으로 쭉 보니까 옛날 그 동네 느낌?
예, 예.
막 강아지 짖는 소리도 들리고 옛날 동네 느낌이 나요. 근데 온금동 이름이 참 이렇게 옹글옹글 귀엽거든요.
<laughs> 예, 예.
<laughs> 온금동 어떤 의미가 있나요?
따뜻한 원자에다가 비단 금자를 써가지고 온금동이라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음, 음,
목포에 있는 여러 마을 중에서 가장 오래된 마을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지리적인 것, 또 역사 문화, 또 삶 이야기, 또 도시, 도심 안에 있는 그 어촌 마을, 그래서 이 근대 문화유산으로서도 아주 가치가 있는, 그래서 보존 가치가 있는 그런 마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유달산을 등에 업고 둥지를 튼 온금동. 온금동과 이어진 옆 동네가 바로 서산동인데요. 서산동 꼭대기에 오르면 너른 공터를 만날 수 있는데 이곳이 바로 서산동 사람들의 사연이 담긴 보리마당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와, 이곳이 보리마당? 네, 보리마당이라고 했는데 뭐, 뭐예요?
예, 예, 네.
보리가 있는 곳이에요. 어떤 곳이에요, 도대체?
어업을 하신 분들이 고기를 잡아가지고 오면은 이쪽 인근에 있는 영암이라든가 해남에서 농사를 지어서 보리를 가지고 나옵니다.
네.
그래서 보리쌀을 주고 고기를 사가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하면은 이쪽 저쪽 보이는 마당에 거기가 이 등성에서는 가장 넓은 곳이고 하루 종일 햇빛이 비치는 곳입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덕석을 깔고 보리를 말리는 겁니다.
음.
그렇게 해서 한 사람만 말리는 게 아니라 이 동네 여러분들이 거기다 말리기 시작해서 이제 보리를 말리는 곳, 보리마당 이렇게 된 겁니다.
음.
유달산 기슭에 안겨있는 또 다른 마을. 먹을 게 부족했던 시절 마을 주민들이 보리쌀을 말렸다는 보리마당을 중심으로 마을을 이루고 있는 서산동. 목포 시내와 고하도 앞바다가 내려다 보이고 작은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서산동은 칠팔십 년대 옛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데요. 가장 목포다운 풍경을 만날 수 있는 곳이자 해안가에 모여 살았던 뱃사람들의 숨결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얼마 전부터 이 산동네에 많은 여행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둡고 오래된 골목의 색다른 변신. 바로 목포에서 활동하는 시인과 화가 그리고 서산동 주민들이 의기투합해 함께 만든 이 시화골목 덕분입니다. 목포의 대표 어촌, 서산동 사람들의 삶과 애환을 기리기 위해 이천십오 년부터 삼 년에 걸쳐 조성한 시화골목. 담벼락마다 바다를 터전으로 살아온 서산동 주민들의 자작시부터 지역 화가들이 바다 풍경을 소재로 그린 벽화들로 가득한데요. 골목골목 이어지는 담장을 따라 다양한 시와 벽화를 감상할 수 있는 건 물론, 지금은 쉬 느끼고 만날 수 없는 풍경, 구불구불한 골목길과 다닥다닥 모여있는 작은 집들을 만날 수 있어 여행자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답니다.
용돈 주니까 행복하시대요. <laughs>
들이 이렇게
서산동이란 이름을 전국에 알린 또 하나, 모르는 사람 빼고 다 안다는 연인의 슈퍼인데요. 이 낡고 오래된 구멍가게가 목포의 hot place로 떠오른 이유는?
여기 어떤 곳이에요? 네.
이곳은 그 천구백팔십칠의 영화 촬영지로 어, 요즘에 각광받고 있는 목포의 유명한 장소입니다.
음. 네. 아니, 천구백팔십칠이면은 그 강동원이랑 김태리 씨 나왔던 그 영화?
연인의 슈퍼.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이 자리가 강동원이와 김태리가 앉았던 장소예요.
네. 이야. 아, 아, 그럼 제가 강동원 씨가 앉았던 자리에 또 이렇게 앉았다 가네요.
음, 그렇죠.
네. <laughs>
아, 어, 이곳이 지금 팔십 년대 풍광을 그대로 보여주는 서산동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칠이 그 팔십 년대 때 어떤 시대의 아픔을 촬영한 영화인데 팔십 년대 때 풍광이 그대로 있는, 남아있는 것이죠.
음. 남아있거든요.
오래된 세탁소부터 추억의 택시까지 그야말로 팔십 년대 분위기가 흘러넘치는 목포 서산동. 그런데 이곳에서 꼭 보고 가야 할 게 아직 남았다고요?
이 연인의 슈퍼에는 뒤에 방공호가 일제시대 때 파놓은 방공호가 크게 있습니다.
방공호요? 네.
거기도 좀 이따 한번 가보시죠.
아, 어, 방공호도 있고 또 이렇게 슈퍼도 있고.
네. 네. 네네.
어, 연인의 슈퍼도 다 방공호가 있고.
네, 방공호가.
서산동에 남아있는 비밀 동굴, 총 길이 삼십일 미터의 거대한 동굴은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졌는데요. 일본이 패망 직전 연합군의 공격을 막기 위해 우리나라 사람을 강제로 동원해서 만든 가슴 아픈 역사가 담긴 유산이랍니다.
오늘 하루 목포의 숨은 매력을 찾아서 유달산부터 서산동 골목길까지 곳곳을 둘러봤는데요. 정말 목포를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처럼 목포를 제대로 즐기고 싶고 또 목포로의 진정한 여행을 떠나고 싶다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코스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바다가 있고 산이 있는 목포로의 여행 강력 추천합니다.
목포에서 즐긴 낭만 가득한 여행 어떠셨나요? 목포의 숨은 매력을 찾아 골목골목을 걸어보고 구석구석을 둘러봤던 특별한 시간, 특별한 여행.
뻔하디 뻔한 여행이 싫다면, 목포의 속살을 느끼고 싶다면, 목포를 대표하는 유달산부터 목포의 옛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온금동과 서산동까지 함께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